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 이슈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화상연설을 했습니다. 칠월 십삼일 신라호텔에서 열린 아시아 리더십 컨퍼런스 개막식에서입니다. 전쟁을 극복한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모델이라며 또다시 우리나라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젤렌스키 대통령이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모델이라는 얘기를 한 것은 전쟁 전에도 있었던 일이고, 심지어 대통령이 되기도 전에 그는 이미 우크라이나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한국에서 찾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놀라운 것은 젤렌스키 대통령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체가 이미 한국을 모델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이천십오 년 우크라이나에서 방영된 우리나라에 대한 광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Південна Корея, тисяча дев'ятсот шістдесятий рік. Економіка перебуває у катастрофічному стані. Один з основних товарів на експорт – перуки. Щоб хоч якось заробити, корейці масово здають своє волосся. Завдяки реформам Пак Чон Хі лише за десять років було збудовано економіку, повністю орієнтовану на експорт. Сьогодні Південна Корея – одна з найпотужніших економік, шостий експортер у світі, справжній азійський тигр. Вони змогли, і ми зможемо. Федерація роботодавців України. Рішення є.
우리나라 한강의 기적이 여러 나라에 희망과 감동을 주었지만 우크라이나처럼 이렇게 광고까지 하며 국민들에게 알렸던 나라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우크라이나 대통령 선거 일 차 투표를 마친 뒤 당시 젤렌스키 대통령 후보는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인 한국은 이웃의 독재 국가가 있어도 어떤 성공을 거둘 수 있는지 보여줬다. 한국은 그런 지정학적 위치에서도 강하고 자유로운 나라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우리는 우크라이나에서 팔리는 한국 제품들을 잘 알고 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롤 모델이라고 말하며 존경심을 표현했습니다. 러시아와의 전쟁이 발발하자 우크라이나 정부와 국민들은 또다시 우리나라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육이오 전쟁에서 승리했고 폐허가 되고 나서 국가 재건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 고위 관계자는 한국은 소련과 중국을 등에 업은 북한의 침략 전쟁에서 열세에 몰렸지만 세계 자유민주 진영과 힘을 합쳐 맞서 싸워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세계 경제 십 대 강국이 되는 등 정치 경제적 발전을 단기간 이룬 소위 기적의 나라인 만큼 우크라이나가 벤치마킹해야 할 나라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전쟁 속에서 한민족 동포인 고려인 사 세 비탈리 김 미콜라이우 주지사는 항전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 년대 증조부가 구소련의 강제 이주 정책에 따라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로 간 고려인 후손입니다.
미콜라이우는 헤르손과 오데사 사이에 있는 전략적 요충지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남해안을 차지하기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하는 땅으로 꼽힙니다. 러시아군은 이곳을 함락시키기 위해 네 달이 넘게 공격하고 있지만 뜻밖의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비탈리 김 주지사가 군대와 시민들을 이끌면서 매일 영상 메시지로 주민들의 단합을 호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김 주지사는 전황과 함께 사기를 올리는 소셜미디어 활동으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언론은 그를 제이의 젤렌스키라고 부르고 더타임스 등은 우크라이나의 차세대 지도자로 지목했습니다. 김 주지사가 극도로 불리했던 전쟁 상황 속에서도 이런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국인 후손인 아버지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태권도 사범 자격증을 소지한 태권도 고수였다고 하는데 김 주지사 역시 아버지의 가르침으로 태권도 수련을 받으며 강인한 정신력을 길렀다고 합니다. 김 주지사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한국부터 꼭 찾아갈 겁니다. 제 뿌리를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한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전쟁 영웅, 일반 국민까지도 한국에 대한 특별한 애정과 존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크라이나의 일방적인 애정에 비해 우리나라의 초기 반응은 조금 아쉬웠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현실적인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가 전폭적인 무기 지원이나 독자적인 선택을 할 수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세계의 많은 나라의 도움을 받아 전쟁에서 승리하고 폐허에서 성장한 우리나라가 동족상잔의 비극과 분단, 독재 국가와의 전쟁 등 비슷한 역사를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에게 더욱 뜻깊은 나라로 느껴질 것은 분명하기에 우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아직 전쟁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우크라이나 재건과 복구를 위해 세계가 논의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루가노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재건회의에서는 한국, 미국, 일본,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세계 주요국들이 모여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을 위한 칠 대 원칙과 주요 강령을 담은 루가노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국제사회가 우크라이나 재건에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하기로 합의를 한 것인데요. 이번 회의에서도 특히 한국의 경험이 재건 사업 모델 중 하나로 언급되어 세계가 주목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삼 년 동안 북한과 중공의 침공으로 초토화됐던 한국이 오십여 년 만에 세계 주요 국가로 발돋움한 과정과 전략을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한 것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재건이 본격화되면 우리나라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우리 정부도 일억 달러의 인도적 지원 계획을 집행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재건에 참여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방한한 우크라이나 의회 대표단을 만나 현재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전후 재건에도 적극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우크라이나 의회 대표단이 전쟁으로 파괴된 마리우폴 도시를 인천 송도처럼 만들어달라고 구체적인 방향까지 제시하면서 지원을 호소했다는 것인데요. 그들이 보기에도 송도가 멋있어 보였나 봅니다. 정말로 마리우폴을 우리의 송도처럼 만들어서 우리 기업들이 가진 기술과 노하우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도 진정한 윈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전쟁이 얼마나 더 오래 갈지는 모르겠지만 전쟁으로 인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비극을 겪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전쟁의 고통을 직접적으로 겪고 있고 다른 나라들 또한 고물가와 식량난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특히 신흥국들의 국민들은 더욱 취약한 환경에서 고통을 받고 있고 많은 난민들이 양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우리 역시 예외가 아닌데요. 하루빨리 전쟁이 마무리되어 평화가 찾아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에이플러스 이슈였습니다.